여러분은 호주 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오페라하우스와 캥거루, 멋진 해변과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등을 떠올리실 텐데요. 여기 호주를 다시 시작하는 기회의 땅으로 보는 이들이 있습니다. 남반구에 있는 작고 조용한 거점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찾고 성과를 내는 거점으로 또 한 번의 비즈니스 boom up을 일으키고 있는 사람들. 글로벌 상사인 이십사 시, 오늘은 호주 시드니로 떠나봅니다. 시드니 지점은 박성민 지점장을 필두로 본사의 장기 출장자 두 명과 현지 직원 여섯 명, 태양광 사업을 담당하는 SREA 법인 소속 여섯 명, 그리고 브리즈번에서 일하는 장기 출장자 한 명까지 총 열여섯 명의 상사인이 근무하고 있는 거점입니다. 시드니 지점이 처음 설립된 건 천구백칠십육 년. 당시 라디오 무역과 목장, 석탄 광산 사업 등을 진행하던 시드니 지점은 이천팔 년경 잠시 지점을 닫기도 했었는데요. 이천십일 년에 다시 개설된 시드니 지점에 최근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 현재 호주는 친환경 시대에 걸맞는 농업을 키우고 신재생에너지 초강대국이라는 국가 비전을 내세우고 있는 상황인데요. 시드니 지점이 이에 발맞춰 비료와 태양광 사업을 확대해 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시드니 지점이 재도약할 수 있도록 첫 번째 발판이 되어준 건 비료 사업입니다.
이 나라의 기회는 항상 있었습니다. 밀 수출량으로 봐도 거의 그 전 세계 탑을 하는 나라고요. 최근 십 년 동안 본사의 비료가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고 그거에 걸맞는 소싱 능력이 많아졌습니다. 비료의 소싱 능력을 어, 잘 갖고 와서 여기서 판매를 한 겁니다.
현지의 강점인 농업에 포커스를 맞추고 본사의 비료 역량을 적극 활용했다는 비료 트레이딩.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주요 거래선과의 협업을 중심으로 트레이딩 볼륨을 점차 늘려가자 실제로 성과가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하지만 기존 거래선만으로는 성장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게다가 기후변화로 인해 비료의 수요는 증가와 감소를 반복하며 점점 더 예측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위기를 맞이한 시드니 지점은 고민 끝에 정공법을 택했습니다. 바로 상사인이 잘하는 것을 하자는 건데요. 그 첫 번째는 거래선 밀착 관리와 소통이었습니다. 거래선과의 긴밀한 소통으로 비료 트레이딩을 키운 시드니 지점. 시드니 지점은 동시에 인접 확장도 진행했습니다. 이를 위해 시드니 지점은 현지 사정에 밝은 인력도 충원하기 시작했는데요. 지난 오월부터 함께 일하는 로버트 프로 또한 그중 한 명입니다.
I'm the business development manager focusing on the East Coast fertiliser business to be set up, visiting all the major customers and branches, introducing Samsung and, and how we look to enter the market.
시드니 지점의 비료 창고가 있는 곳은 멜버른 바로 옆에 위치한 질롱입니다.
여기는 이제 질롱이라는 곳이고요. 호주에서도 이제 멜번이라는 큰 도시가 하나가 있는데 그 옆에 있는 항구 도시이고, 질롱이 사실 이제 이 어, 빅토리아주로 들어가는 벌크 화물들의 메인 입구인 셈이라 저희가 이 지역에서 제일 먼저 창고를 확보하려고 했습니다.
특히 내수 판매 역량은 철강 트레이딩에서 제대로 발휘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이천삼십이 년 브리즈번 올림픽을 앞두고 건설 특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건설이 많아지니까 철강의 수요가 많아집니다. 이 철강 제품을 제대로 판매하기 위해서는 내수 판매가 필요한데 이 비료의 내수 판매 역량을 그대로 철강으로 이식하면 같이 잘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드니 지점의 비료 사업 확장을 위한 또 하나의 키, 바로 신규 품목으로 발굴한 인광석입니다. 인광석은 비료뿐만 아니라 이 차 전지의 원료로도 쓰일 수 있는 중요한 품목 중 하나인데요. 시드니 지점은 호주를 포함해 인근 섬나라인 나우루에서 생산되는 인광석의 품질이 좋다는 점에 착안, 이를 해외로 판매하기 위한 글로벌 인광석 티에프도 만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비료팀이 주로 취급하던 품목은 질소질계 비료입니다. 요 다음 단계 성장을 위해서는 어떤 거를 할 수 있을까? 그러면 이제는 이제 인산질 쪽으로 가야 되겠다. 인광석부터 시작해가지고 인산질 비료 사업을 한번 키워보자. 그렇게 해서 작년 십이월에 사실 탄생하게 됐고요.
지난해 말부터 글로벌 인광석 티에프장을 맡아 쉼없이 발로 뛰고 있는 안세영 프로. 올해 상반기 중 출장일만 백 일이 넘는다고 합니다.
판매선을 찾지 못해가지고 한참 고민을 했었는데 인도, 필리핀, 중국이라는 시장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포기할 줄 모르는 끈기와 집념은 결국 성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비료의 대형 시장인 인도와 중국을 대상으로 한 사상 최초의 대양주 인광석 판매인 만큼 이번 계약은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며칠 뒤 제작진은 브리즈번으로 향했습니다. 시드니 지점 재도약의 두 번째 원동력이라 할 수 있는 태양광 사업을 살펴보기 위해서입니다. 상사 부문은 이천십팔 년 캐나다 온타리오를 시작으로 북미 지역에서 태양광 비즈니스를 펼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시드니에 태양광 법인 에스알이에이를 설립하고 호주를 필두로 태양광 개발 사업을 세계 각지로 확장하는 중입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신재생 백 퍼센트를 선언한 국가고 그에 따른 정책들이 계속 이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현지에서 follow-up을 확실히 하고 있고요.
장기 비즈니스인 태양광 사업에 있어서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부지 확보. 그렇게 포착한 곳 중 하나가 퀸즐랜드주의 브리즈번입니다. 브리즈번은 가스와 구리 같은 자원과 일조량이 풍부하고 수출이 용이한 해안선 인근에 자리하고 있어서 신재생에너지 시대에 주목받는 지역인데요. 앞서 설명했듯이 올림픽 특수가 있는 곳이라서 경기장 건설뿐만 아니라 친환경 올림픽에 따른 신재생에너지의 수요 증가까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부지주들을 잘 설득하고 잘 보이기 위해서 소의 품종들을 많이 외웠어요. 홀스타인, 헤어포드, 캐롤라이, 샤롤리, 뭐 이 소 품종하고 부위를 계속 이제 공부를 했고, 그래서 부지주들한테 그런 얘기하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너 어떻게 하냐고. <laughs> 이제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다가가게 됐습니다. 예.
이와 더불어 에스알이에이 법인은 현지를 잘 아는 인력 확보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의 원활하고 빠른 진행을 위해 태양광 사업에 최적화된 장기 출장자를 적극 활용하고 있는데요. 안수혁 프로와 박정훈 프로 역시 지난 여름부터 계속 호주에 머물고 있는 상황. 북미를 넘어 호주에서도 발휘될 것으로 기대되는 상사 부문의 태양광 사업 역량. 에스알이에이 법인은 앞으로 수익 파이프라인 확대를 위한 행보에 더욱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호주는 지금 인구가 약 이천칠백만인데 대한민국보다 땅덩어리는 한 칠십팔 배가 큽니다. 농사를 크게 짓거나 에너지를 생산하더라도 수요는 우리나라의 절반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신재생 에너지 시대가 오면은 그것들을 수출을 해야 되는데요. 그 수출하는 매개체가 지금 비료로 했지만 암모니아 이런 것들을 점점 강화할 거고요. 나중에는 신재생 에너지를 수출하는 암모니아, 수소 수출로 우리의 모습이 귀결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를 위해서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료와 태양광을 중심으로 재도약을 향해 힘찬 날갯짓을 시작한 시드니 지점 에스알이에이 법인.
I like working in SREA. Uh, work in SREA make me feel like a, a family. So we are very close to each other.
And I'm really glad that I've landed at SREA because it's proven to be better than expected in terms of how inclusive the office is in Sydney.
I feel it's even much better because I see how the way you are working, the way you are organizing, and the progress we've done so far in just after two years. That's the whole reason why I feel so good about the future of the company.
고민을 많이 많이 하다 보니까 방법이 나오고 성과가 나오고, 그래서 그 과정을 한번 같이 경험했다라는 게 그게 엄청나게 중요한 에셋인 것 같아요, 저희한테는.
저희 거점도 이 대양주 사업에 관계되신 모든 분들이 한 명 한 명의 그런 피와 땀과 눈물이 계속 어우러져서 이 도전을 같이 하고 있고, 이 도전이 결국에는 서로에게 감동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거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혁신은 익숙한 것을 새롭게 바라보는 것에서 시작되곤 합니다. 그리고 색다른 시선과 관점은 도전을 향한 열정의 불씨가 되곤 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시드니 지점이 이뤄낸 재도약은 상사 부문이 추구하고 있는 진정한 의미 있는 도전이 아닐까요? 시드니 지점이 보여줄 멋진 활약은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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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어이.